인간의 근원, 자연의 근원, 우주의 근원, 영혼의 근원, 물질계, 비물질계의 근원은 과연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말하는 신일까요? 아니면 아무것도 없는 텅 빈 무일까요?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기 마련일 겁니다. 존재라는 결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을 겁니다. 원인 없는 결과라는 것은 성립하지 않을 테니까요. 존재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고 이유는 의도로부터 생성되어 나올 겁니다. 컴퓨터가 존재하는 것에는 반드시 개발자의 이유와 의도가 있듯이요. 그렇다면 과연 인간, 자연, 우주의 존재 이유와 의도는 무엇인가? 이를 잘 파헤쳐 보면 삶에 대한 이해와 관점이 좀 더 뚜렷해질 수 있을 겁니다. 이 우주, 물질계의 바탕은 근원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원 에너지는 절대계와 상대계를 이룹니다. 절대계는 전체의 영역이고 그 안의 부분으로서 상대계가 포함됩니다. 절대계에서는 절대성, 일원성의 속성을 가지고 근원 에너지가 모두이고 전부이고 하나이며, 상대계에서는 상대성, 이원성의 속성을 가지고 근원 에너지에서 분화된 영혼 에너지로 구성됩니다. 영혼 에너지는 다시 물질계에서 에고 에너지를 분화시켜 나의 인식을 갖고 체험하게 됩니다. 시간과 공간은 상대계, 물질계에만 해당되고 절대계에는 시간, 공간의 의미가 없으므로 소멸, 창조라는 개념 자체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근원 에너지의 소멸과 창조라는 건 무의미해지고 우리의 인식을 벗어난 영역이므로 인간의 언어로 표현이 불가능합니다. 그냥 있음, 존재함 정도로 밖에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근원 에너지는 모든 것을 수용하고 포용합니다. 전체이고 하나이기에 그럴 수밖에 없죠. 따라서 어떤 영혼 에너지이든 어떤 에고 에너지이든 모든 에너지들에 대해서 관찰, 관조의 입장만을 취합니다. 개입과 심판이라는 개념 역시 절대계에서는 성립되지 않을 테니까요. 따라서 헛된 에너지, 낭비 에너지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에너지들은 원인과 결과에 의해 완벽하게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정교하고 세밀한 시스템 안에서 유지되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에서 헛된 삶, 낭비적인 삶이란 결코 존재할 수 없습니다.